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가치를 파는 브랜드 전략 이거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사실 브랜딩에서는 아주 중요한 화두죠.
그렇죠. 글 시작부터 딱 질문을 던지잖아요. 매트리스 회사가 숙면을 판다. 화장품 회사가 아름다운 자체를 판다. 음, 이게 소비자들한테 정말 와닿을까 하는 거죠.
특히 뭐랄까 자원이 좀 부족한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더욱 고민될 수 있는 지점이고요.
맞아요. 너무 이상적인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 많은 성공한 브랜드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방식이거든요.
그 자료에도 예시가 나오지만 스타벅스는 커피가 아니라 공간 경험을 판다고 하고.
아, 나이키는 그냥 운동화가 아니라 어떤 도전 정신, 승리 이런 거요.
그렇죠. 볼보는 또 안전이라는 가치를 내세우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제품 기능만 강조하는 걸 넘어서는 거죠. 뭔가 더 큰 의미 아니면 경험 이런 걸 주려는 시도예요. 왜 이렇게 할까요?
글쎄요, 차별화 때문일까요?
그것도 있고요. 결국은 고객하고 더 깊은 관계를 만들려는 거죠. 감정적인 연결고리 같은 거요.
아, 글에 나온 그 글쓴 분 경험담이 딱 그런 맥락이네요. 미니 클럽맨 사면서 그냥 차가 아니라 뭐였죠? 아이들과 함께하는 창의적인 아빠의 감성, 뭐 이런 걸 썼다고.
네네, 그거 저도 인상 깊었어요. 뉴발란스 구구이 운동화 얘기도 그렇고요.
맞아요. 스티브 잡스가 신었다는 이유만으로 그걸 사면서 나도 혁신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기대감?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고객들이 단순히 기능적인 필요, 그러니까 뭐 신발이 필요하다, 차가 필요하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네.
그 제품을 가졌을 때 혹은 사용할 때 얻게 될 어떤 기대감, 기분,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사는 거예요, 사실은.
듣고 보니까 저도 그런 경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딱 기능만 보고 산다기보다는 아, 이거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청취자 여러분도 그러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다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가치 소비라고 부르는 현상인 거죠. 필요 니즈를 넘어서 어떤 욕구, wants, 감성적인 만족을 채우려는 거니까요.
네.
이제는 뭐랄까, 제품 기능은 기본이고 그 이상의 무형적인 가치가 구매 결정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이게 근데 개인적인 소비 경험을 넘어서 기업 전략으로도 연결되는군요. 그래서 아이비엠 사례가 나오잖아요.
아, 네. 중요하죠.
원래 컴퓨터 만드는 회사였는데 만약에 계속 그렇게만 남았다면 살아남기 힘들었을 거다. 근데 스스로를 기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솔루션 제공자 이렇게 재정의했기 때문에 지속 가능했다는 분석이요.
맞아요. 그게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단순 슬로건 변경이 아니에요, 그건.
아, 그런가요?
네. 기업이 고객한테 주는 근본적인 가치 제안 자체를 혁신적으로 바꾼 거죠. 우리는 무엇을 만드나? 에서 우리는 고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나? 로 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한 거예요. 네. 규모랑 상관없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고객에게 진짜 주는 가치가 뭔지 스스로 정의하는 거예요.
이게 당장은 뭐 매출이 확 뛰거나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좀 장기적인 관점에 필요한 거겠죠?
맞습니다. 하지만 브랜드가 나아갈 방향을 명확히 해주고 경쟁자들이랑은 다른 우리만의 지점을 만들어주죠. 또 고객들 인식 속에 먼저 특별한 가치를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따라하기 어려운 강력한 브랜드 자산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결국 브랜드는 무엇을 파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왜 존재하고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를 스스로 명확히 정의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고객들은 종종 제품의 기능뿐만 아니라 그 브랜드가 주는 어떤 특별한 의미 혹은 감성적인 만족감 같은 걸 함께 구매하는 거니까요. 어, 청취자 여러분께서 지금 몸담고 계신 조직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브랜드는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또 고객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가치를 전달하고 있다고 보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보면요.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오, 뭘까요?
브랜드가 스스로 우리는 이런 가치를 제공합니다 라고 멋지게 선언하는 것만으로는 사실 좀 부족하거든요.
아, 그렇죠. 말만으로는 안 되죠.
네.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 아닐까요? 그래서 고객이 그 선언된 가치를 일상적인 경험 속에서 어떻게 진짜로 느끼고 아, 정말 그렇구나 하고 공감하게 만들 것인가 하는 거예요.
아, 그 약속과 실제 경험 사이의 연결고리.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 연결고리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실행할 것인가. 여기에 어쩌면 브랜드 성공의 또 다른 핵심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부분을 계속 한번 탐구해 보시면 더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